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사십, 오십 대들에게 이제 구조조정이라는 무서운 에, 열풍이, 열풍 아닌 열풍이 밀어닥치게 돼서 상당히 큰일이 났습니다. 큰일 난 겁니다. 사십, 오십 대 아주 그냥 충격적으로 에이아이가 지금 번성을 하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제 갑작스럽게 미국에서도 음, 지난 일월 달인가 육천 명을 마이크로소프트를 예를 들면 감원을 하더니 구조조정을 하더니 이번에 구천, 육천 명을 에, 다시 에, 아, 구천 명을 해고를 했습니다. 또 구천 명을 해고했습니다. 인공지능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십, 오십 대 날벼락입니다. 주로 사십, 오십 대 과장급입니다. 과장급 이상 사십 대에서부터 오십 대 사이 중간 관리자들 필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인공지능이 다 한다 이런 얘기죠. 회사 나가면 그럼 어떻게 되죠? 뭐 갈 데가 있습니까? 치킨 장사 뭐 해봐야 그 대신 퇴직금은 좀 삼, 한국 같은 경우 삼억 사억을 주니까 또 요즘 또 삼, 사억 가지고 무슨 사업을 하겠습니까? 또 재주 좋은 사람은 또 다른 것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불안한 지금 사십 대, 오십 대입니다. 어, 소위 말해서 에이아이라든가 챗봇 뭐 이런 시대가 돼가지고 사십, 오십 대가 이제 필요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중간 관리자가 필요 없다 이런 얘기죠. 이 국내 기업에도 불어닥쳤습니다. 그게 마이크로소프트만의 얘기가 아니고 마이크로소프트가 금년 초에 에, 그 몇천 명을 갖다가 아마 했죠. 아마 마이크로소프트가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의 전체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저성과를 낸 사람, 저성과자를 뽑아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달 만에 육천 명을 뽑아냈습니다. 육천 명을 소위 해고, 그 다음에 날벼락이 났죠. 이번에 구천 명을 뽑아냈다는 소식이 어제 오늘 들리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렇게 많이 해고를 할 때는 한때는 에이아이 챗봇이 지금 그 역할을 다 하기 때문에 필요 없다. 이제 이렇게 되니까 중간 관리자가 필요 없다. 그 대신, 어, 소정의 에, 퇴직금은 소위 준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결국 희망퇴직도 많이 생기고, 그 이제 우리 국내 기업에는 벌써 희망퇴직이 엄청나게 배가했습니다. 희망퇴직을 나섰고, 또 감원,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나오고 난 다음에 이 기업의 유연성이라든가 효율성이 더 높아지겠다는, 높아야 된다는 그런 이유 때문에 대규모 구조조정을 지금 하게 됐습니다. 이건 미국만 일이 아니고 지금 한국에 당장 불어닥쳤는데 이 좌파 정권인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니까 지금 법이 무슨 법입니까? 노, 어, 소위 이 노조들을 위한 노란봉투법인 이런 악법들이 계속 나오니까 이제 기업들은 전부 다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관세협정 때문만 아닙니다. 관세협정은 그거는, 어, 뭐 그냥 그래 그러니 하고 좀 관세협정이, 그러나 관세협정이 그 구멍이 너무 많기 때문에 관세협정도 문제지만 기업이 이제는 살아나갈 길이 없는 게 지금 생각해 보세요. 노란봉투법 시행이 되면 하청업체들이 전부 다 그 노조들이 일어나서 어, 시비 걸고 뭐 이렇게 하고 하면 이거 견뎌나겠습니까? 그러니까 미리 도망을 치기 시작하는 현상이 있고, 있는 기업은 감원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돌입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은 케이티만 해도 과장급 이천팔백여 명을 잘랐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에, 만 오십 세 이상 뭐 희망퇴직을 해라. 만 오십 세 이상은. 사십 대는, 에, 사십 대 이상에서부터는 희망퇴직을 하고, 어, 제발 나가달라. 만 오십 대는 이상은 좀 나가달라고. 에, 하여튼 과장급 케이티는 이천팔백 명을 잘랐다는 그런 얘기가 지금 들리고 있습니다. 희망퇴직으로. 네. 자, 이, 이 에스케이는 말이죠. 삼억, 삼억 원을 줄 테니까 희망퇴직 나가라. 또 얼마를 줄 테니까 나가라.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이렇게 되면 오십 대 이상은 쓴맛을 보고, 쓴맛을 보고, 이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막막한 그 앞날을 가지고 어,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면 게임 회사의 그 엔씨소프트, 거기도 삼천 명이나 줄였다는 겁니다. 벌써 에이아이가 전부 다 대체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아이티 기업에 굉장히 충격적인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등장한 이래로 어정쩡한 과장급들을 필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거는 인공지능이 다 대신해 준다. 음, 에이아이의 어떤 취약한 그 구조가 있는 데는 사십, 오십 대 이 발을 못 붙이게끔 지금 돼 있습니다.
에, 이제는 에이아이가 뭐 통신까지 하고 소위 이메일까지 다 하고 뭐 이럴 정도 같으면은 이제는 인사채용의 어떤 플랫폼 자체가 완전히 혁명적으로 바뀌어버리는, 근데 주로 대상이 사십, 오십 대라는 점에 지금 우리는 에, 상당히 착안을 해야 됩니다. 사십, 오십 대가 가장 활성화된 그런 기간이고 또 이 좌파 정부를 가장 많이 지지한, 항상 지지 많이 한 우리 대한민국에는 사십 대, 오십 대입니다. 근데 사십 대, 오십 대가 이 노란봉투 법이라든가 이런 등등의 기업이 에, 골치 아픈 그런 법들이 많이 나오고 이렇게 되고, 또 주변 환경, 역내 환경이 에, 관세가 뭐 이십 퍼센트가 아닌 십오 퍼센트라고 하지만 또 기타 등등 기업이 하기 어려운 환경이 되니까 기업들은 바짝 긴장하면서 벌써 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 투자로 나갈 준비, 기업 환경이 좋은 데로 나가서 해야 되겠다. 벌써 이런 머리를 돌리고 있다는 그런 소식들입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한번 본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이제 정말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은 큰일 날 지경으로 가 있습니다. 체제도 위기이고 체제 위기를 부채질한 측면들은 사십, 오십 대들입니다. 왜? 사십, 오십 대들이 좌파 정권을 지지를 제일 많이 했으니까 말이죠. 주력인데 이 양반들이 맨 먼저 관세 폭탄의 결과 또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이라든가 이런 에, 폭탄의 어떤 결과물들을 제일 많이 맛보는 그 시대, 또 노란봉투법 시행 등 관세의 영향 뭐 등등 해가지고 가장 안 좋은 에, 상황으로, 경기 상황으로 들어가게 돼서 지금 감원 현상, 즉 희망퇴직 현상이 지금 기업에서는 줄기차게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증가하고 있죠. 예, 대한민국의 그 쓰나미가 아, 몰린다. 에이아이 쓰나미. 에이아이가 다 한다 이거야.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하는 것은 사람의 인력이 필요 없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피해를 가장 많이 보는 층은 사십, 오십 대 중간관리자층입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가 구천 명 해고가 되고 사십, 오십 대가 거의 날벼락을 맞았다고 하는데, 결국 한국도 똑같은 그 기업 환경은 똑같은 거니까 말이에요. 에이아이가 미국이 더 빨리 발전돼서 빨리 투입이 됐고, 지금 대한민국에도 에이아이가 지금 급속히 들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제 희망퇴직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는 좋은 이름을 갖고 있죠. 좋은 이름 희망퇴직하라.
그리고 퇴직금은 많이 주겠다. 퇴직금은 올렸어요. 뭐 사, 삼억을 준다. 뭐 일억을 주고 이억을 준다는 게 삼억을 주겠다. 나가달라. 이제 이런 형식을 대기업은 밟고 있는 회사도 있다는 겁니다. 아, 이제는 소위 말해서 화이트 칼라가 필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일은 인공지능이 다 하고 있고 기업이 사람 때문에 골머리 앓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다. 라는 그런 얘기, 인공지능이 대신 다 할 수 있다면 인공지능으로 바꿔야 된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지금 많이 폭발적으로 나옵니다. 말만 에이아이, 에이아이 하다가 에이아이한테 꿇어 엎드리는 그러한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가 맨 처음에는 일월 달에는 소위 저성장, 성장을, 성과를 못 낸 사람들을 일 퍼센트, 하위 일 퍼센트를 예, 뽑아내더니 성적, 고가 성적이 좋지 않은 사람들을 다 음, 희망퇴직을 시키고, 말이 희망퇴직이지 자른 거죠, 그게. 그러더니 이제는 두 달 전에는 육천 명을 자르고 지금 또 구천 명을 마이크로소프트가 벌써 만여 명을 잘라낸 겁니다. 자, 우리 기업도 그 영향 때문이 아니고 인공지능 영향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 거기다 플러스 알파 관세 영향도 다소는 있을 것 같고, 또 그것보다 이 좌파 정권이 들어서서 이 법, 노란봉투법, 기업을 하기 어려운 환경으로 노총을, 노조들을 위한 그런 법들이 나오고 하니까, 노란봉투법 잘 아시죠? 기업이 빨리 도망가야 되겠다. 지금 어떤 기업은요, 이런, 이런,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노란봉투법이 지금 상임위원회에 통과됐는데 본회의에 통과되는 순간 기업 튀어야 되겠다. 기업 바깥으로 나가야 되겠다. 여기서는 기업 환경이 안 된다. 기업을 닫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꽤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여기서 잘 살아나지 못하면은 참으로 어려운 국면을 맞이할 수 있다. 하필이면 왜 이렇게 어려울 때 인공지능이 이 대한민국 기업을 점유하는 소위 확률이 높아졌을까? 이거는 우리가 좀 늦은 겁니다. 대비를 좀 늦게 했다고 할까요? 대비를 많이 한 기업도요. 그 할 수 없이 영향권, 지금 에이아이 사업은 우리가 아주 처져 있다는 건데, 근데 에이아이 열풍은 바로 밀어 닥칩니다. 기업의 효율을 위해서, 기업의 효율을 위해서 바로 닥칠 수, 또 기업의 유연성과 효율성을 위해서 닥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아, 이게 사회의 어떤 변동함수로 어, 되지 않겠느냐. 이 국가가 어떤 형식으로든 돈을 벌어야 되고 생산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 생산과 모든 것이 이 들어맞지 않는 그런 현상이 지금 나오고 있고, 또 세계적으로 이 관세가 지금 우리가 올라가게 되면 이게 상당히 기업이 압박을 받게 된다. 그 압박받게 되면 국민들이 압박을 받게 되는 그런 결과로 나온다. 이 양곡법 같은 것도 한번 보십시오. 양곡법이 시행되면 농민들은 좋겠죠. 네. 농민표를 위해서 양곡관리법, 에, 윤 대통령은 두 번인가를 갖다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안 된다고. 그 전에 그 문재인 때도 양곡법, 양곡법 하지만, 아, 이거 하면은 안 된다. 이거 그렇게까지 한 법을 갖다가 이제 이 이재명 정권은 양곡법을 통과를 시켰죠. 네. 그 결과를, 그 결과 그 세금 남는 것, 잉여 만약에 과잉 생산되면 국가가 그걸 그 많은 돈을 들여 쌀을 사줘야 되는데, 농민 쌀을 사줘야 되는데, 그 잉여분 많이 남는 분, 그거는 국가가 사들이게 돼. 그게 양곡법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그게 다 세금으로, 국민 세금으로 사게 될 텐데, 그것이 어떤 효과를 낳을지. 국가라는 것은 표를 위해서, 포퓰리즘을 위해서 베네수엘라식으로 가야 한다는 그런 것도 어? 이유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우리나라는 그렇게 할 저력도 없습니다. 아, 사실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상당히 걱정스러운 이 에이아이의 침공이 우리를 걱정하게 합니다. 거기다가 이 법들, 이상한 법들, 노랑봉투법이니 양곡법이니 또 무슨 법이니 하는 이런 법들, 소위 국민의 실생활에 보이지 않게 영향을 미치는 바로 그런 법들 합쳐서 전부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지혜를 모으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